자, 각변환에 대해서 자, 거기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삼각함수의 특징? 특성이라고 그래야 되나? 근데 결국에는 각의 변환이라는 거예요. 각의 변환. 각변환이라고 합시다. 자, 각변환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하긴 했었어요. 자, 우리가 삼각함수에서 즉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새로이 다시 정의 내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생긴 여기 세타 각에 대해서 자, 동경이 X축의 양의 방향 시초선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였을 때 동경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만 안다라면 사인은 R분의 Y라고, 코사인의 세타는 R분의 X라고, 탄젠트의 세타는 X분의 Y라고 정의를 다시 내렸습니다. 이게 삼각함수의 정의였죠. 근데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하자? 구십 도만큼 회전시키, 회전시키자. 회전이라고 말하면 너희들은 안 되긴 하는데. 자, 그러면 세타만, 자, 구십 도만큼 회전시켰어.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동경이 될 거야. 그리고 여기가 세타가 되고 여기는 이분의 일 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저기 동경 위에 있던 x, y가 그대로 이렇게 오게 될 텐데, 이제 가시죠? 생각을 해보자. 삼각형이 이렇게 올라온 거야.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보았을 와, 비싼 분필이라. 자, 그럼 여기서 보았을 때 우리가 이 삼각형의 이쪽 길이가 x, 이쪽 길이가 y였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x가 되고 이 길이가 y가 되니까 이 동경 위에 있는 여기 있는 점의 좌표는 왼쪽으로 y만큼 간 거니까 마이너스 y, x만큼 올라가서 이게 얘의 좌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sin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길이는 그대로일 거예요. 그래서 r분의 y좌표 코사인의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x좌표가 되고요. 탄젠트는 어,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이분의 일 파이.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돼요. 이해 가시죠? 일반화 시키는 거, 우리 공식 만드는 거였죠? 지금 공식 만드는 거예요. 이거 거의 안 해줘. 이거 원래 수업할 때 거의 안 해주거든? 근데 그냥 해주고 있어. 자, 구십 도만큼 또 돌려보자. 그럼 동경이 이런 식으로 위치하게 될 거고 여기가 세타가 될 거고, 자, 백팔십 도만큼, 즉 파이만큼 회전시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역시나 삼각형의 변의 길이는 이만큼이 y였고 이만큼이 x였기 때문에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라고 하는 점의 좌표가 되기 때문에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역시나 r분의 y좌표, 다음 코사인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x좌표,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뭐야? x좌표분의 y좌표, 정의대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x분의 y 동일합니다. 다음 이번엔 얘를 또 구십 도만큼 더 보내자. 그래서 이렇게 왔을 거고 여기가 세타가 될 거야. 여기 각은 이분의 삼 파이, 이백칠십 도가 되는 거야. 역시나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이 길이가 x가 되고 이 길이가 y가 되니까 요 점의 좌표는 y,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러니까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y좌표 코사인의, 계속하는 이유는 이제 외워버리는 거야 얘들아. 계속해서 암기하는 거야. r분의 x좌표 탄젠트에, 이거 공식 아닙니다. 이거 외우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외우는 거 아니에요. 공식 아니에요. 이분의 여기서의 우리가 규칙성을 공식으로 만들려는 거예요. 그걸 외워야 되는 거예요. 얘는 뭐냐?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요거를 마지막 한 번 더 구십 도만큼 보냈다라고 치자. 그럼 구십 도만큼 또 보냈어. 그럼 어디로 가? 요렇게 오겠지. 그치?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얼마만큼? 이 파이, 즉 삼백육십 도만큼 가서 이렇게 된 거잖아.
이해 가니? 그러면 이제 좌표가 그대로 다시 어디가 와? 이 길이가 x, 이 길이가 y니까 사인 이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이 파이 플러스 세타는 x분의 y. 어때? 똑같지? 맨 처음 거랑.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여기에 있는 각, 이 이 파이가 들어가면 어차피 회전해서 원위치로 돌아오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은 다 동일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사인 칠백오십 도의 값도 우리는 계산할 수 있는 거야. 왜? 얘는 사인 칠백이십 도 플러스 삼십 도인데 칠백이십 도와 같이 두 바퀴, 한 바퀴 도는 것들은 그냥 지워주면 되니까 동경이 어차피 일치할 테니까 그래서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얘기야. 니네들이 원래 알고 있었던 예각에서의 삼각비 값을 확장시켜서 우리가 더 많은 각들에 대해서 삼각비 값을 외워줘야 돼. 자, 지우기 전에 잠깐. 그래서 얘는 뭐니? 비교해보니까 코사인의 세타랑 똑같지? 어? 아까 했었잖아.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세타 뭐야? 사인 세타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된다. 그랬었잖아. 그치? 그것도 성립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얘는 뭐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얘는 뭐야? 얘랑 비교하라고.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분의 일이야. 얘는 저기 있는 거랑 비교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얘는 탄젠트 세타하고 동일해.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얘는 마이너스 아니네. 그냥 사인 세타하고 동일해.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분의 일과 동일해. 자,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 결론은 이런 말이야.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각의 변환입니다. 그 과정에서의 첫 번째 단계. 각의 변환에서의 첫 번째 단계예요. 자, 사인 이분의 n 파이에서 여기에는 n 값이 홀수였을 때는 어떻게 되나 보자. 이분의 일 홀수 코사인으로 바뀌어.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이분의 일 사인으로 바뀌어. 탄젠트는 이분의 일 탄젠트분의 일로 역수로 바뀌어.
볼까? 짝수면 이분의 이 파이지요? 짝수니까 사인이 그대로, 코사인이 그대로, 탄젠트가 그대로. 다시 이분의 삼, 삼, 삼 홀수지? 사인이 코사인으로, 코사인이 사인으로, 탄젠트가 역수로 바뀐다고. 자, 이분의 n파이 플러스 세타에서 두 가지로 나뉘지요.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n이 홀수인 경우에는, n이 짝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는 거지요. 짝수면 사인이 그대로 가는 거죠. 아시겠어요? 탄젠트는 어떻다고? 이거 책에 보면 써져 있기는 해. 탄젠트는 어떻다고? 이걸 보고 이렇게 정말 되는 걸 우리가 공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중요한 거야. 어차피 공식은 책에 나와 있어. 탄젠트는 어떻게 된다고? 홀수면 역수, 짝수면 그대로. 그렇게 해서 각을 변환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각 변환하는 이유는 뭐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예각에서의 삼각비 값을 더 확장시키는 거라는 개념이에요. 이제 둔각을 넘어서 삼, 삼, 사분면에 각에 대해서도 사, 사분면에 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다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더 나아가자. 그럼 이번엔 부호를 보자고. 부호를. 자, 그래서 여기가 이거 이거 나랑 책이랑 약간은 다르거든. 자, 그래서 여기가 몇 사분면에 가게 됐어? 이 사분면에 가게 됐더니 사인만 플러스 부호를 그대로 가져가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앞에 붙네. 다시 삼, 사분면이 되니까 탄젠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앞에 마이너스가 새로 생겼어. 사, 사분면이 되니까 코사인만 그대로고 나머지들은 다 앞에 마이너스가 생겼어. 그래서 세컨 무엇을 해라? 올, 사, 탄, 코를 해라. 올, 사, 탄, 코를 해라. 올, 사, 탄, 코. 기억하시죠? 그거 해라. 다음 삼 단계 우함수, 기함수를 해라. 이게 뭔 말인고 하니 우함수, 기함수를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일반화를 내렸잖아. 지금 만약에 세타가 세타가 이게 음의 각일 수도 있어. 양의 각일 수도. 지금 우리는 다 예각 취급하고서는 만들어낸 거거든. 근데 세타가 예각이 아닐 때도 이게 성립해. 그러니까 무슨 말인고 하니, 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자, 단계별로 저 각변환을 어떻게 하는가 한번 해봅시다. 이거 되게 중요해. 이거 애들이 많이 헷갈려해. 그리고 까먹어. 예를 들어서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육분의 일 파이는 계산해보자. 이백칠십 도 플러스 삼십 도니까 삼백 도야. 이거 삼백 도야. 사인 삼백 도는 잘 봐. 어때? 분자가 홀수지. 일 단계. 그래서 코사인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갖다 쓰는 거야. 다음 세컨 올사탄코 뭐라라고? 사분면을 따지라고. 이백칠십 도에서 예각만큼, 이거 육분의 파이 삼십 도라고 계산하지 마세요. 이백칠십 도 뒤에 뭔가 붙어 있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했었잖아. 이백칠십 도 뒤에 뭔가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누구만 마이, 마이너스가 안 붙어? 코사인만 안 붙어. 나머지는 마이너스 붙어. 그러니까 얘는 사인이잖아. 마이너스 생겨야지. 됐어? 그런 다음에는 끝났어. 얘는 끝났어. 왜? 여기가 그냥 우리가 코사인 육분의 파이를 알고 있잖아. 그러면 계산이 끝나는 거야, 그냥. 코사인 삼십 도거든요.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계산이 돼요. 근데 이게 사인 삼백 도를 우리는 이렇게 계산해도 되거든요. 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clears throat> 삼분의 일 파이. 자, 이 파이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그냥 날려버리라고 그랬지. 이런 식이라고. 어? 근데 이거 마이너스잖아. 이런 건 안 배웠거든. 그래서 뭐 하라고? 우함수, 기함수 하라고. 사인은 기함수. 자, 다시 얘기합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코사인만 우함수고요. 나머지들은 다 기함수예요. 사인은 기함수, 마이너스가 기어나와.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똑같죠? 똑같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자, 이런 것들을 잘 보자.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를 계산해보자. 이백칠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니까 이백십 도를 뜻해요. 얘는. 뭐 사인 이백십 도는 사실 파이 플러스 육분의 일 파이. 얘나 얘나 똑같은 각이야. 똑같은 각이야. 계산해보면 똑같은 각이야. 자, 하란 대로 한번 해보자. 첫 번째 단계 홀수. 그러면 사인 뒤에 거 그대로 갖고 오세요. 아, 미안. 코사인이죠. 홀수니까 코사인이죠. 다음 사분면을 따지라고. 근데 여기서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하거든. 잘 봐. 이백칠십 도 플러스 뒤에 뭔가가 있어. 내가 아까 일반화 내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잖아. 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몰라. 이거 음수인 거일 수도 있어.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였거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음의 각이니까 너희들이 자꾸 착각하는 게 이백칠십 도에서 육십 도 뺐으니까 삼, 사분면의 각이라고 생각하거든. 아니야. 이백칠십 도 뒤에 뭐가 있으면 그냥 사, 사분면으로 따져서 사인은 마이너스.
알겠니? 뒤에 거 생각하지 말라고. 그냥 뭔가 있으면 그냥 사, 사분면으로 생각하면 된다고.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뒤에 뭔가 있으니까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사, 사분면이야. 자, 다음. 코사인의 마이너스를 우습게 알죠. 코사인 이십 도는 이분의 일입니다. 자, 똑같은 각인데 정말 값이 똑같게 나오나 한번 보자. 이건 양수로 돼 있네. 뒤에가. 그치? 이런 경우는 그냥 하시면 돼요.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실수하잖아요. 이런 경우가 실수예요, 여러분들이. 뒤에가 마이너스인 경우.
왜 다, 왜 다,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얘가 어떤 형태야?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의 형태잖아. 아까 내가 얘기했을 땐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의 경우에는 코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붙었었어요. 그거대로 마이너스를 붙인 거잖아.
네. 근데 그럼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세타도 이 사분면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럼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세타도 이 사분면에 있어야.
이 사분면이지.
근데 왜 코사인은
마이너스 안 생겼잖아. 코사인 마이너스 생겼잖아. 탄젠트 마이너스 생겼잖아.
음.
됐어요? <clears throat> 합시다. 얘 이분의 이 파이예요. 분자가 짝수입니다. 분자가 짝수니까 사인 그대로 가고요. 세타 그대로 내려서 쓰시면 됩니다. 다음 사분면 따지세요. 백팔십 도를 넘어갔죠? 그래서 삼, 사분면 사인은 마이너스 붙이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됐지? 근데 이걸 하기 전에 니네들이 전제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있지. 앞으로는 영 도라고 안 쓰자. 영 파이, 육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일 파이. 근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지. 아니다, 그냥 쓰자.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외워야지. 안 외워놓고서는 뭐, 씨, 이거 다 해봐야. 사인 삼십 도가 얼마야? 나한테 물어본다니까, 니네들. 근데 나는, 나도 이건 안 외웠어. 난 머릿속으로 그래프로 보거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사인을 생각해봐. 어떻게 시작해? 아까 그림, 그래서 내가 그걸 외우라고 했잖아. 영에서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내려가. 올라갔을 때 최고점이 여기가 이백, 아, 뭐야. 구십 도야, 구십 도. 이분의 일 파이. 그러니까 얘네 계속 값이 점, 점, 점점 올라가.
영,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사. 그래서 일이야. 얘는 거꾸로 내려가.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영. 탄젠트는 뭐 영, <clears throat> 삼분의 루트 삼, 일, 루트 삼, 무한대. 외워라. 외웠으면 뭐 다행인데. 근데 니네들이 아직도 머릿속으로 이거 그려서 하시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 내 말은. 이렇게 해서 뭐 이거 하는 애들 많이 있더만. 일, 이, 루트 삼에서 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그렇게 하시면 안 돼. 그치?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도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야. 그렇게 하지 마. 나는 어떻게 한다고? 사인이 올라간다라는 얘기야. 근데 얘네 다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사야. 난 그걸 머릿속으로 한다고. 여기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사 이것만 외우면 돼. 이것만 외우면 나머지들은 다 각변환을 통해서 변환시켜서 얘만 알면 된다는 얘기야. 근데 하, 나중에 이거 내신 때는 <laughs> 시험 볼 거예요. 삼백육십 도까지 다 외우세요 라고. 백이십 도, 백오십 도, 백팔십 도, 그러니까 삼십 도 단위로 다 외우게. 이백십 도, 이백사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 도, 삼백삼십 도, 삼백육십 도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다 외우라고.
이, 이, 이 파이 플러스 세타일 때는 그러면 그 기준?
이 파이는 그냥 버리면 돼요.
아, 그, 이 파이 아닐 때만 그거 기준.
어. 각변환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생각도, 어, 그래. 진아야, 봐봐. 예를 들어서 이게 제일 중요해. 오늘 배우는 것 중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 사인 이분의 칠 파이 플러스 뭐 할까? 아무거나 말해.
세타.
어? 아, 세타? <laughs>
사분의 파이.
육분의 일 파이. <laughs> 이렇게 하자. <clears throat> 홀수지. 그냥 변환시켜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거 사분면 따지기가 힘들어서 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파이를 뽑아내세요. 이 파이는 이분의 사 파이거든요. 그럼 얘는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육분의 일 파이, 홀수니까 코사인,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내려오고 각 몇 사분면? 사 사분면. 그러니까 사인은 마이너스 붙여주고 끝. 코사인 육분의 일 파이 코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자, 그럼 이런 생각도 들어야지. 사인, 선생님 마이너스면은 어떻게 할까요?
그럼 아까 얘기했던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 파이를 네 맘대로 빼도 된다고 그랬지, 괄호 안에서. 그럼 이번에는 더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육분의 일 파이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됐지? 이거 되게 중요해. 수학 배워본 사람들은 알 거야. 미적분까지 배웠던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이게 얼마나 더 중요한지 알 거야. 그때는 이게 되게 당연해지게 빠르게 빠르게 계산돼야 돼.
이 마이너스 육분의 일 파이도 똑같은 거.
마이너스면 그래도 사분면은 사, 사분면이니까. 알겠지? 자, 어쨌든 홀수니까 뒤에 건 그대로. 그러니까 이걸 세타로 생각하라고 <laughs> 다시 얘기하지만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네모. 그럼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네모면 이백칠십 도 넘어갔으니까 그냥 사, 사분면 취급하면 된다고. 마지막에 우함수, 기함수라고 하는 마지막 삼 단계에서 그때 마이너스 처리를 할 거니까. 그냥 무조건 양수 취급하라고. 제발. <laughs> 그, 또 계속 물어보거든, 니네들 이거. 자, 그래서 마이너스 생기죠. 마이너스를 우습게 알죠. 삼 단계. 끝. 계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영상으로 남겨줄 테니까 다시 한번 보시고, 요거는 학생들이 꼭 나한테 고삼 때 돼서도 이거 나랑 약간, 이거 선생님들 약간 약간씩 다르고 나랑 약간 다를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야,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랑 선생님이랑 달랐는데 전 선생님 걸로 외웠어요. 그게 더 쉬워서. 그러니까 다시 연락해요. 그리고서 연락해서 막 물어보면 그러거든. 그러니까 영상 남겨둘 테니까 다른 게 아니거든. 사실은 똑같은 거면 돼.